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형용사적 용법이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떠한 특별한 용법이 있는지를 이번 시간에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형용사적 용법의 중요한 첫 번째 용법이 부가적 용법입니다. 이 부가적 용법이라는 거는요, 명사 뒤에서 명사 수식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관계대명사로 인해서 바로 이 형용사적 용법이 나타나는데요. 부정사의 형용사적 또는 분사도 여기에 해당합니다만, 자, 이때 관계대명사를 먼저 봅니다. He wants somebody who will love him. 이렇게 된 겁니다. 이때 그를 사랑할 somebody, 누군가를 원한다. 이렇게 됩니다. 이때 관계대명사 지우고요. 조동사 지우고요. 첫 번째 나오는 동사에 to를 붙여서 이렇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를 사랑할 누군가를 원한다. 이렇게 되겠죠? 예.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두 번째, He wants somebody to love. 그럼 이거는 뭐냐? 이건 뭐냐? Who he will love죠. 주어가 바로 의미상의 주어가 바로 이 원래 문장 주어랑 같습니다. 이럴 경우에 관계대명사 지우죠. 주어가 같으니까 지우죠. will 지우고 to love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자, 이렇게 해서 바로 위에 있는 의미하고 밑에 있는 의미는 완전히 반대 의미입니다. 그를 사랑할 사람이고, 그렇죠? 예. 그가 사랑할 사람, 예. 그가 사랑할 사람을 원한다 이런 뜻입니다. 이때 여기에서 이때 him 대신에 himself가 맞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himself 쓰면 안 됩니다. 왜? 재귀대명사는 언제 씁니까? 제가 재귀대명사는 유튜브에서도 전에 설명했다시피 주어와 목적어, 즉 얘가 주어입니다. 그리고 이게 관계대명사고 얘가 목적어입니다. 얘하고 얘, 즉 목적어랑 주어랑 같을 때 쓰는 것이 재귀대명사입니다. 지금은 같지 않죠? 그러므로 바로 재귀대명사 쓸 필요가 없습니다. 자, 자동사인 경우에는 전치사가 뒤따른다. 너무 중요합니다. 예, 너무 중요합니다. 자, 이거를 하기 위해서 원래의 그 관계대명사 절부터 하나하나 추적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She is not a person whom one can rely on. 이렇게 됩니다. 자, 이때 요 on은 어디도 갈 수 있습니까? 이 앞으로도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on whom one can rely 이렇게 되죠.
이때 여기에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걸 지울 수 있습니다. 일반 주어니까 one 지울 수 있습니다. 조동사 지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To rely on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바로 이것이 가장 사실은 가장 높은 업그레이드 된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죠. 또 하나 사례를 보겠습니다. 같은 개념입니다. This is a good house to live in. 예, to live in. 이거는 어디에서 나왔느냐? 바로 밑에 봅니다. 원래는 which we will live in 여기서 나온 거죠. 근데 이 in이 바로 앞으로 갔습니다. 괜찮죠? 예. 물론 in which를 합쳐서 우리가 where로 바꿨을 수도 있습니다. 예. 아무튼 그렇고요. 그 다음에 in which 요거를 놔두고 we 지우고 will 지우고 to live 쓸 수 있습니다. in which 놔두고, 물론 in which도 지울 때 이때 in은 살려두죠. 여기에. 그래서 이렇게 살려둡니다. 그렇죠. 그래서 바로 우리의 원래 문장이 나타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살기 가장 좋은 것이 어디냐? 저는 뭐 주택 잘 모릅니다만 지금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냥 좀 답답합니다. 저도 아파트 삽니다만. 예. 자, 이게 우리나라의 기본적인 그 집입니다. 여기 좀 보실래요? 여기가 이게 방입니다. 그렇죠? 예. 방 앞에 이게 어떤 뭐 이런 마루, 어? 이런 그 거실 같은 게 있죠? 그다음 여기 대청마루가 있죠? 여기 있고 여기 있죠? 예. 그 다음에 여기에 지붕도 이만큼 또 공간이 있죠? 물론 여기는 좁습니다. 방은 좀 작을지 모르지만 이 방을 둘러싸고 이렇게 여유 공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또 어떤 지붕이 있어가지고 지붕을 위한 또 여유 공간이 있지 않습니까? 요런 걸 뭐라고 하냐면요. 회랑이라 그래요. 회랑. 예. 한국 집은요, 이 회랑이 발달했어요. 회랑은 여유입니다. 여유예요. 예. 이러한 여유를 갖는 집이다. 그렇죠? 우리가 아파트 같은 거 이제 입주해 보면요. 앞에 이렇게 베란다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여유예요. 그렇죠? 어떤 밖에서의 어떤 그 상황도 이 여유를 공간 때문에 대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바로 이 공간을 터요. 그래가지고 이게 하나로 이렇게 만들면 크게 쓰려고. 그러니까 여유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춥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집의 상황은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고 봅니다. 자, 다음. 자, the first나 last 다음에는 to부정사와 연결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Lorraine became the first black woman to stage a play on the Broadway. 이 로레인이란 이 여자는요, 첫 번째 흑인입니다. 스테이지에 섰습니다. 브로드웨이에서 어떤 플레이의 스테이지에 선 첫 번째 여자였다는 뜻이죠. 이때 the first가 나오니까 뒤에 to 부정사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식이 되겠죠. 자, 예를 하나 볼까요? Pragmatist, pragmatist. 예, 이 pragmatist라는 거는요. 예, 여러분 의미를 잘 몰라도 괜찮습니다. 해석해 보겠습니다. 거의 첫 번째 사람입니다. 어떤 첫 번째 사람이다? The first가 나왔죠. 그러면은 뭐뭐 할 부정사가 나오면 to 부정사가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to insist, 즉 뭐뭇을 주장한 첫 번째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뭐냐면 자, 이 belief, 믿음이 control, 뭐 한다? 행동을 지배한다고 이야기하는 첫 번째 사람들이 아닙니다. 됐죠? 자, 두 번째는요. Because of air pollution being greatly reduced. Air pollution이 매우 reduced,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 도시는 아직도 뭐하다? 그렇죠. 좋은 장소인데 아까 우리가 자동사일 경우에는 전치사와 함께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얘기했죠. 살기에 좋은 장소다 이런 뜻입니다. 또 하나 봅니다. I want something blank any pen or pencil will do. 뭐 펜이건 pencil이건 나는 쓸 것을 필요로 한다. 그렇죠? To write on. 이때 쓸 거 어디 어디에 쓸 것이죠? 예. 뭐뭘 가지고 쓸 거니까 A보다는 C가 더 좋겠네요. 예. 뭐뭘 가지고 쓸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 자, 서술적 용법입니다. 서술적 용법. 여기에서 서술적 용법이라는 건요, be동사 다음에 to부정사가 나타나는 건데 이때 바로 여기에 나타나는 거. be동사라든가 seem, appear, happen, chance, come, prove 이런 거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는 걸 우리가 보라고 합니다. 그렇죠? 바로 이럴 때가 서술적 용법입니다. They seem to know everything. 그들은 모든 것을 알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보입니다. Nuclear power has come to play an important role in the modern industry. 자, nuclear power, 핵발전소는 현대 산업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해 왔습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여러분, be to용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be to용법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이렇게 이 be to용법은 언제 쓰는 거냐? 이럴 때 쓰는 겁니다. 주어와 그 to부정사가 equal 관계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여기 보세요. 이 be to용법은요. 앞에 주어가 있고 be to 부정사가 있잖아요. 여기다 다시 쓰겠습니다. 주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be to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 원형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때 이 두 개의 관계가 아니라 이 be to 요것이 마치 조동사처럼 쓰이고 얘가 주어고 얘가 본동사처럼 보이는 겁니다. 이런 걸 우리가 be to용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는 그럼 이 조동사처럼 보이는 여기에는 어떤 용법이 있느냐, 어떤 쓰임이 있느냐, 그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예정입니다. 자, will 또는 be supposed to, be scheduled to 이렇게 됩니다. He is to leave today. 그는 오늘 떠날 겁니다. He will의 개념이죠. 저는요, 여기에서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today라는 말을 좀 빼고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He is to leave 하면 그는 떠날 거다, will 이런 개념입니다. 이때 우리 명사적 용법에서 이런 거 공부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be동사 to 사이에다가 about를 씁니다. 그럼 be about 막 뭐뭐 막 뭐뭐뭐 하려 하다 이런 뜻이죠. 즉 그는 막 떠날 겁니다. 이제 곧 떠날 겁니다. 이런 뜻이죠. 됐죠? 예. 그 다음에 완료부정사가 나올 때가 있습니다. be to용법에 이렇게 이러면요. 과거에 실현되지 못한 사실을 나타냅니다. 이렇게 과거형까지 해가지고 요거는요. 제가 우리 유튜브에 should have pp 과거에 이루지 못한 사실에 대한 후회 이 표현에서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예, 그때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의무 또는 당연. 예, must나 should나 ought 이렇게 사용됩니다. 이때는요. 수동태로도 잘 써요. 이거 보세요. 여러분 be to 부정사는 뜻이 수동태지 않습니까? 이 수동태일 때는요. 두 가지로 사용됩니다. 하나는 가능, 또 하나는 이렇게 의무나 당연 이렇게 사용됩니다. 그래서 가능에 관한 거는요. 요 다음에 공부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 수동태의 형태가 나오면요. 두 가지 중에 하나로 해석하세요. 뭐냐면 가능 또는 당연. 자, 룰. 이 법이라는 거는요. 지켜져야만 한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여기에 그림을 하나 여러분에게 소개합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여신입니다. 저는 여신은 다 좋아합니다. 그 중에 제일 좋아하는 여신은 아테네입니다. 아테네. 예, 아테네 좋아하고요.
아테나죠, 아테나. 예. 자, 그리고 이 여신은요, 디케라 그럽니다. 디케. 디케라 그럽니다. 이 디케. 예. 이 디케는요, 정의의 여신입니다. 정의의 여신. 이 디케가 가지고 있는 게 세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칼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눈을 가렸습니다. 세 번째는 천칭이 있습니다. 이 천칭이라는 건 뭐예요? 공정성을 나타내겠죠. 균형 감각. 그 다음에 눈을 가렸다는 건 뭡니까? 그렇죠. 당신이 누구냐에 따라서 내가 흔들리지 않겠다는 거죠. 그래서 뭐냐면 동정하지도 않고 측은지심도 갖지 않고 그 다음에 법과 정의에 따라서 하겠다는 거고요. 칼은 뭘 나타냅니까? 그렇죠. 이 칼이라는 거는요, 권위를 나타냅니다. 권위. 예. 아주 내가 권위를 갖고 정정당당하게 집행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지금 우리가 과연 이러한 모습대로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가능일 때도 역시 수동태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Not a sound was to be heard. 그렇죠? 비동사 플러스 to be pp니까 이게 수동적 개념입니다. A sound, 어떤 소리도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마 제가 IBLE, ABLE 유튜브에서 이거를 자세하게 설명했습니다. 이렇게 비동사 다음에 to be pp가 나오면요, 이게 바로 가능의 의미인데 그것이 IBLE, ABLE의 적절한 형용사로 바꿔 쓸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여기 하나 더 썼네요. 예. 그래서 바로 to be heard 요거를 audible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이론적 배경을 다음과 같이 설명을 제가 했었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요. 능동입니다. We could not see a star in the sky. 우리는 하늘에서 어떠한 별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능동이죠. 수동태로 고쳐봅니다. A star를 주어로 합니다. A star could not be seen in the sky by us. 이거는 생략이 가능하겠죠. 어떤 별을 하늘에서 볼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서 could 이것이 가능을 나타내고, 그렇죠? 여기 수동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럴 때 어떻게 쓸 수 있냐면요. 바로 이렇게 be to 용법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도치라는 거는 not을 앞으로도 보낼 수 있다는 거죠. A star was to be seen. 그렇죠? be to 용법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의 이 paraphrase, 바로 이렇게 구문이 전환되는 것을 제가 바로 IBLE, ABLE 구문에서 자세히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바로 to be seen 요거를 다시 IBLE, ABLE로 고치니까 visible로 쓸 수 있다. 이렇게 네 개의 문장이 같은 개념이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의도 intend to의 뜻도 있습니다. If you are to succeed, 성공하고 싶다면 you must work hard. 열심히 일하세요. 운명도 있습니다. Be destined to, be doomed to 이렇게 되겠죠. He was never to see his son again. 그는 다시 그의 아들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뭐 시험에는 잘 나오지 않지만 이런 개념이 있습니다. 수동적 의미를 가질 때가 있습니다. 이제 뭐냐면 능동으로 쓰였는데 수동으로 해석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주로 이 blame이라는 단어에서 그렇죠. I am to blame. 내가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비난 받아져야 된다. 비난받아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형용사적 용법이 어떻게 만들어졌는가와 그 다음에 형용사의 다양한 용법 중에 특별히 be to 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